MSN-00100 백식은 네번째 샤아 크와트로 바지나의 기체입니다. 이 기체는 원래 나가노 마모루가 디자인한 건담 마크2였지만 선별 과정에서 밀려난 디자인을 다듬어서 만든 것이죠. 작중에서 제리드가 마크2의 실패작이라는 대사를 하는 이유죠. 백식이라는 이름의 뜻은 에너하임의 개발주인 M 나가노 박사가 100년이 지나도 쓸 수 있는 모빌 슈트란 뜻으로 백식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 자위대의 병기 분류를 식으로 분류하는 것으로 볼 때 일본 병기 분류 체계에서 따온 것이 정설이라 보입니다. 참고로 이 M 나가노는 메카닉 디자이너인 나가노 마모루에서 따온 것입니다. 다만 한국에서는 아카데미 고학에서 백인 대장이라는 카피판으로 냈었기에 당시 사람들은 이것이 피부가 흰 백인을 의미하는 것인지 100명을 이끄는 대장인지 헷갈리다가 어깨에 백자를 보고 후자라고 추측하는 일이 있었죠. 개중에는 발차기가 인상적인 스카이파이터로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까요? 1년 전쟁 이후 모빌 슈트 개발의 트렌드는 2세대에서 3세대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즉 가변형 모빌 슈트의 개발이 시작된 것이죠. 에우고는 에너하임 일렉트로닉스와 공동으로 제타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백식은 그 일환인 가변형 모빌 슈트였습니다. 초기 설정에서 이 기체는 델타 건담으로 개발되었고 후에 백식으로 명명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동전사 제타 건담 방영 이후 수십 년이 지난 뒤 UCMSV에서 델타 건담이 추가되면서 설정이 바뀝니다. 백식은 개발 도중에 프레임을 마무리해서 나온 기체이며 델타 건담은 따로 있다고 말이죠. 이 설정에 의하면 델타 건담의 프레임이 가변기구의 작동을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도중에 개발된 프레임으로 백식을 만들었다고 하지요. 이 플랜이 완성된 형태인 델타 건담이 된 시기는 우주세기 0094년으로 세월이 많이 지난 시기였습니다. 델타 건담에는 백식의 파일럿인 크와트로 바지나의 전투학습 데이터 AI가 들어있다네요. 이렇게 설정이 꼬인 덕분에 델타 건담이 백식이라는 설정, 백식은 델타 건담의 실험기를 고쳐 만든 것이라 델타 건담이 아니란 설정이 교차합니다. 그리프스 전역 당시 에우고는 초기형 무버블 프레임을 보유하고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릭디아스를 만든 후 이후의 기체를 격투용 MS로 개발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개발은 순조롭지 않았죠. 컴퓨터 시뮬레이션 단계에서 이 기체를 가변용으로 만들면 프레임과 바인더의 내구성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결국 가변 기체 계획은 중단되었습니다. 백식은 이 과도기에 만들어진 기체라 가변 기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변형 기구가 남아있습니다. 다만 프라모델의 경우 이것이 제대로 구현된 것은 MG 2.0 뿐이죠. 여하튼 이렇게 개발되던 백식은 카미유 비단이 가져온 건담 마크2의 무버블 프레임의 기술을 이용하여 MSN 00100 백식으로 롤아웃되지요. 이 기체는 전반적으로 기동성을 강화한 기체입니다. 무게를 최대한 줄여서 적의 공격을 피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기에 다른 기체들에겐 달린 실드조차 기본 무장이 아닙니다. 물론 작중에서 사용하긴 하지만요.
또한 건담 타입 기체임에도 불구하고 dual eye가 아니라 ID 시스템, 화상관리형 복호화 장치를 사용하는 센서를 장비하였습니다. 정밀 조준을 할 때 붉게 빛나는 모습이 보이죠. 하지만 이는 사실 나가노 마모루가 집어넣은 일종의 패러디인데 토미노 감독의 작품 이데온에서 나오는 이데를 차용한 겁니다. 실제로 센서가 움직이는 모습이 마치 이데온 같지요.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금빛으로 빛나는 기체입니다. 이는 빔 코팅과 같은 역할을 하는 에멀전으로 도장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 도료의 색이 금색입니다. 하지만 다른 모빌 슈츠의 빔 코팅 정도의 강도는 없습니다. 그래서 기체를 최대한 경량화하여 회피 위주의 기체를 만든 거죠. 하만이 모는 큐베레이의 판넬 공격을 근거리에서 전부 회피하는 것에서 이 기체의 컨셉이 잘 드러납니다. 백팩에 있는 윙바인더는 arm bag 기능이 있어 운동성 향상에 기여합니다. 이외에도 12개의 자세 제어 버니어로 인해 전작인 릭디아스보다 운동성이 뛰어나다고 하지요. 디오와 큐베레이의 전투에서 그 성능을 유감없이 보여줍니다. 무장도 경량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빔 라이플은 짐스나이퍼2의 XBR-M79S를 2팩 방식으로 개조한 것으로 이후 에우고의 표준형으로 장비되어 아무로드 전용기 디제도 똑같은 것을 사용합니다. 클레이 바주카는 릭디아스와 같은 것을 씁니다. 적기 격추가 목적이 아니라 내부를 파괴하는 것이 목적이라 통상탄만이 아니라 산탄도 쏠 수 있죠. 하지만 작품에서는 아시마에게 제대로 명중했음에도 불구하고 반격당한 것이 너무 인상적이라 약하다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빔사벨도 공용무장으로 릭디아스, 네모와 같은 것이며 최강병기인 메가바주카 란처도 사실상 공용무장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건담 UC에선 특수부대 에코즈의 콘로이가 사용하기도 하지요. 백식과 거의 같은 크기의 장비이며 본체에 thruster가 장비되어 있어 필요하다면 아가마에서 직접 순항 형태로 사출도 가능합니다. 이미지만 보면 굉장히 강력해 보이지만 극중에서 도고스 기어를 한 발로 격침하지 못한 것도 있고 크와트로도 거대한 목표는 한 발로 격추할 수 없다고 직접 언급합니다. 명중률도 낮고 조준도 힘들어서 대략적인 목표만 잡고 쏘기도 합니다. 또한 에너지 충전에도 시간이 걸리고 연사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쓰기 힘든 무기입니다. 결정적으로 기동성과 운동성을 중시한 기체가 이런 고정형 무기를 가지면 장점이 많이 사라지지요. 극중에서 가자시 부대를 전멸시키는 활약을 보이지만 바로 하만칸에 의해 파괴되면서 그 단점을 드러냅니다. 백식은 그 우수성 덕분에 제타 건담만이 아니라 후속작인 기동전사 더블 제타 건담에서도 활약했죠. 아무로 레이도 원했을 정도의 기체입니다만 극중에선 후반에 나온 기체들에게 밀리는 양상을 보입니다. 여러가지 묘사를 통해 기체의 잠재력은 높지만 다루기는 힘든 기체라는 것이 보이죠. 크와트로의 기량이 높았기 때문에 활약할 수 있었던 기체라 할 수 있습니다. 후속작에서 비챠 올레그가 쓰는 2호기는 따로 조정해서 일반인도 쓸 수 있게 만든 기체죠.
이 기체의 모형화에서 가장 큰 특징은 골드 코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코팅에 따라 가격이 극과 극을 달리며 덕분에 가격대 성능비가 전반적으로 안 좋은, 아니 건프라 최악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모델입니다. HGUC 1.0, MG 1.0의 경우에는 골드 코팅이 되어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당히 둔해 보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후 HGUC 2.0과 MG 2.0은 상당히 날렵한 디자인으로 나와서 세월의 흐름, 트렌드의 변화를 느끼게 해주죠. 황금색이란 상징의 재현, 적절한 가격은 반다이의 목표겠지만 이 둘을 다 만족하게 하는 건 힘든 듯 보입니다. HGUC 1.0의 경우에는 메가 바주카 런처가 들어간 특별 사양이 있는데 이 제품은 변식이란 말이 어울릴 정도의 이상한 색상을 보여줬죠. HGUC 2.0의 경우에는 코팅을 하지 않고 파티클 소재로 만들어 재현하려고 했지만 전반적으로 싸 보이는 느낌이 아쉬운 키트였습니다. 이후 건담 베이스 한정으로 코팅판이 나왔지만 어지간한 MG보다 비싸서 정말 세상에서 금이 최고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기 좋았죠. 이 기체는 이른바 기술 실증기, 테스트기에 가까운 기체입니다. 즉 완성형이 아니죠. 그래서 극중에서 제리드가 건담 마크2의 실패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디오를 모는 시로코에게도 조롱당하는 등 수난을 많이 당하죠. 당시 실험기를 전장에 투입할 정도로 에우고가 힘들었음을 알 수 있죠. 마지막에는 하만칸의 큐베레이와 일전을 벌이는데 샤아는 바로 빔사벨로 베어버렸으면 편했을 것을 미옥을 못 버리고 뒤를 제압하려다가 판내를 당합니다. 이후 기지를 발휘하여 위기에서 벗어나지요. TV 애니메이션판에서는 얼핏 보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콕핏을 보면 탈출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1판 기동전사 제타건담 샤아편에서는 분명히 살아있는 묘사가 나오지요. 이 기체는 그리프스 전역 초창기에 개발된 기체인데다가 릭디아스와 카탈로그 스펙은 완전히 동일한 특별한 강력함은 없는 기체입니다. 하지만 스펙상으로 한참 우위인 적과 대등한 전투를 벌이면서 강한 인상을 주었죠. 100년 싸울 수는 없었지만 100년 기억에 남는 기체라 할 수 있겠습니다.